내 꿈은 작은 집.
안녕하세요. 내집이지티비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안산시 본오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현장은 분양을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 삼억대 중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실입주금은 일 금융 기준 이천, 삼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교통편 같은 경우도 아주 좋은데요. 상록수역하고 도보 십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촬영하고 있는 건물 옆에 상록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예, 상록고등학교도 도보 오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상록수역 생활 인프라도 포함하고, 예, 본오동 중심 상권이다 보니 자주 사용하시는 편의시설, 편의점이나 병원, 은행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전부 다 도보 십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현관부터 빠르게 만나보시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전실 현관입니다. 예, 킹큰 신발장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신발장 네 칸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매립 선반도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바닥하고 벽면은 전부 다 타일로 시공 마감이 되어 있고 이괄 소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자, 이제 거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거실하고 주방하고 아주 이쁜 톤으로 화사한 느낌을 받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네, 거실부터 보실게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 한층 높아 보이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면 아트 월 부분 전부 다 넉넉하고 길쭉한 사이즈로 뽑아주셨고, 아트 월하고 아트 월 사이가 가시거리가 삼천육백팔십 정도가 나옵니다. 꽤나 큰 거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티비는 팔십 인치, 심지어 백 인치 대형 티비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인용, 오 인용, 심지어 육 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거실 같은 경우 방향은 정남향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어, 건물 밖에는 상록중학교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네, 천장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투톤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사이즈로 뽑아주셨습니다. 예, 라인 조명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예, 삼 구 가스 쿡탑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도 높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밥솥 넣는 공간, 오븐 혹은 전자레인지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옆으로 보시면 네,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안방 환기창 일단 눈에 들어옵니다. 예, 역시 거실하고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상록중학교가 보이시죠. 예, 안방 사이즈가 거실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로 뽑아주셨는데요. 무려 열세 자가 나오는 대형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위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로 가보실게요. 네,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기, 거울, 수납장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인 한 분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 아닌가 싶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두 번째 방 이천사백이십 정도가 나옵니다. 네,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수전 두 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세탁기랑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구백삼십 정도가 나옵니다. 열자가 조금 안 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신 가정에서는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메인 화장실로 가보실게요. 네, 메인 화장실답게 널찍하고 큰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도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 달린 수납장 넉넉하게 큰 사이즈로 뽑아 주셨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예, 분양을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입니다. 본오동에서 또한 상록수역 초역세권에서는 아주 희귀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는 삼억대 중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실입주금은 이에서 삼천만 원이면은 일금융 기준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뿐만 아니라 저희는 안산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금액대, 필요하신 위치, 필요하신 구조 등등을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아줄게.
감사합니다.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 수많은 방들 사이 길을 찾아.